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지푸콩티비의 김지우입니다. 아주 추운 날씨였지만 너무 기뻐서 하나도 춥지 않았어요. 그럼 제가 아빠랑 연습했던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뿅! 첫 번째는 피봇이에요. 아직 저도 피봇이 부족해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요. 많이 익숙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피봇을 하면서 한 발을 내릴 건데 살짝 점프를 하면서 내려야 돼요. 대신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제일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런 다음 내린 발을 데크 위로 빠르게 다시 올려야 돼요.
실패. 시작.
마지막으로 발을 내리지 않고 점프하듯 바로 데크 위로 올릴 거예요. 발을 내린다 생각하면서 점프하는 게 중요하게, 중요해요. 정말 겁이 나지만 중심을 몸 앞으로 잡으면 두 발이 잘 올라가더라고요.
우와!
이렇게 연습을 아빠랑 했더니
피벗을 천천히 하면서 해봐.
드디어! 우와!
어. 살살하니까 돼? 한번 다시 해봐.
그럼 지푸콩의 롱보드 샤빗 도전은 성공!
그래, 이거 성공이라고 보자. 그래, 이거 성공.
그럼 다음 트릭을 연습하는 영상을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전 목소리는 여기까지 녹음할게요. 뽕!
어. 와우. 와우. 아, 구름이 진짜 거북이 같네. 아, 셌다. 시멘트 오니까 저 위에서 할까? <laughs>
오렌지 주스 먹어서 너무 돌리는 거 잘하는 거 아니야?
오렌지 주스 먹어서 뭐라고?
오렌지 주스 먹어서 돌리는 걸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돌리는 거 잘 되고 있어? <laughs> 우와, 우와, 우와.